사실상 기본 데미지 한 3배쯤 된다 지금. 이번엔 밸런스 타입으로 바꿉시다. 이 막 신속의 뼈 나오는 거 아니야 이러다. 딱히 바꿀 필요 없어. 저는 템을 맞춰야 돼. 이거는 최종 보스전 가도 깰 수 있는 템이 영 신속시간. 템만 뭐 마나의 뼈라든지 괜찮은 거 나오면은 쉽게 쉽게 보스전까지 그냥 바를 수 있는 아, 잘못 여긴 이렇게 가시면 되겠다. 보상이 있는 방을 가야지 몹이 많아가지고. 사실 다른 걸 원하는 것도 좀 있지만 이럴 땐 미라보다는 다크팔라딘 이런 게 나오는 게 좋아서 게임 안정적으로 풀어나갈 수 있어. 이럴 때는 자력으로 쉴드를 만들 수 있는 스컬 킬밖에 없었어. 아유, 게임 끝났네. <laughs> 게임 끝났네. 게임 끝났네. 그림리퍼가 여기서 뜨면 게임 끝났지. 수화까지는 필요 없어. 돈을 모으기 위한 템이다.
화염법사는 템만 나오면 돼요. 템만 맞추면 되는 거라 이제. 템만 완성되면 되는데 과급차 챙겨줍시다. 의식용 지팡이만 나오면 템이라고 봐도 돼요. 의식용 지팡이랑 마나의 밸런스 타입은 그 두 개만 있으면 되지. 이상은 뭐 딱히 템이 실질적인 딜템이 없어서 간단하잖아요. 사실 저 치명타 7%는 버려도 돼. 벌자. 나는 의식용 지팡이가 중요하다 지금.
진짜 최고의 꿀템이죠. 익룡지팡이 어렸을 때. 템이 계속 안 뜨네. 아, 마법사야? 아니 전판에는 그렇게 보기 싫다고 했던 템이 이제는 찾으려니까 안 나오네. <laughs> 익룡지팡이는 여러분들 주세요. 밸런스 타입 시너지네요. 쿨감 65, 아니네, 45%인가? 에이씨, 완전 개보네. 체력만 높아 지금. 이것도 스컬 자체 스펙으로 낄 것 같은데. 맞아라! 나이스. 지옥불이다 새끼야. 안 죽었네. 이거 가져갑시다. 스킬 쿨감 40%가 나중에 어떤 시너지를 보여줄지 모르니까 템이 상황에 따라. 어? 실망? 실망? 마법사의 목걸이랑 전령사의 축복이 지금 나오면 나쁘지 않은 템이에요. 전령사의 축복은 정령이 하나 더 나와야 돼. 가려. 이게 전판에 나왔어야 했거든요. 화약검이. <laughs> 전판에 나왔어야지. 미치겠네.
지금 제가 치명타가 낮은 것도 아니니까 7%밖에 안 되지만 어쨌든 뜨긴 뜨는 거니까 치명타 세팅했을 때 많은 효율을 볼 수 있죠. 어디 보자. 마순장 쓸모없는 템부터 버립시다. 뭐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가지고 템을 함부로 막 살 수가 없어. 템빨이 아니라 그림리퍼 빨로 잘 깰 것 같은데. 이게 딴 게 센 게 아니에요. 지금 그림리퍼가 센 거지. 템을 봐봅시다. 물공 30, 공속이랑 이속 조금 증가하고 버프템 치명 7%. 이게 전판에 나왔어야 했던 그 화약검. 치명타가 34%일 때 나왔어야 됐던 그 화약검. 사실 근데 뭐 흑찰단검만 나와도 이건 쓸만하니까. 마순장. 마뎀 증가하는 템은 하나밖에 없고 물공 증가하는 템이 하나밖에 없는데 얘 스펙으로 깰 거예요 아마. <laughs> 굳이 교체도 필요 없어. 그림리퍼 스펙 자체로 깰 수 있어서.
아, 그리고 이게 둔화가 되게 좋은 게, 메두사 둔화가 이게 있어요. 최종 보스한테도 먹혀요. 각 라운드별 최종 보스한테도 먹히는 게 이렇게 걸어주면은 그냥 아주 다른 상태 이상은 하나도 안 들어가는데 메두사 그것만 들어가. 공격 영향 안 받는 애라 빠르게 교체합시다. 둘 동시에 보낼 수 있었는데 아직까지 동시에 보내본 적이 없어가지고 조금 그러네요. 잘 가라. 보통 이러면 뭘 버리냐? 제일 쓸모없는 거 버려요. 시너지 다른 거랑 시너지가 하나도 안 나왔네. 원래 이게 뜨면 안 돼. <laughs> 근데 이걸 쓰고 싶어진단 말이야. 원래 안 써도 되는 게 그 템이에요. 덩치가 커가지고 참.
얘 슈리켄이 딱히 필요가 없는데 지금 얘 진짜 딱히 필요 없어요. 횟수가 많은 상황이 아니라서 필요가 없는데 그냥 쓰는 거죠. 이건 진짜 정말 필요 없어요. 저거를 써야 될 정도로 급박한 상황이 안 나와요. 저걸 켜질 정도로 절대 안 나와요. 켜져야 될 정도의 급박한 상황은 안 나옵니다. 장담할 수 있어요. 저게 켜져, 저 로브가 발동될 정도의 급박한 상황은 절대 안 나옵니다. 그래서 사실 이렇게 나오면 예능이 아니고서야 얘, 얘, 얘 세 개 다 버리고 이거 두 개 버리고 딴 걸 가져가는 게 어떻게 이렇게 시너지가 안 나오는 걸로만 뭉쳐서 나오지? 일단 치명타가 있어야 되니까 얘는 놔두고 효과를 발동해 치명타가 있어야 돼. 쉐이드 버립시다. 템 중에 그게 있어요. 3초마다 치명타 발생하게 해주는 템이 있는데 그게 나오길 빌어야죠 뭐. 그거랑 이거랑 같이 있으면 서로 효과가 꺼질 때마다 발동돼가지고 되게 좋고 그게 있으면 아주 좋지.
썰어줍시다. 슈리켄 안 팔기 잘했죠? <laughs> 슈리켄 안 팔기 잘했죠? 모든 투사체 저거 데미지라. 근데 이러면은 버릴 게 없는데 사실. 이거 팔면 치명타가 안 뜨죠. 이거는 물데미 증가되는 거. 그나마 버릴만한 게 컨셉질하기가 힘든데. 사실 그림리퍼가 강력해서 뭔 짓을 해도 이겨요. 잡을 수 있는데 이걸로 하면은 가능하거든요. 어차피 모든 투사체에 <laughs> 고정 데미지가 박혀있는 거라 고정 데미지로 때려잡을 수 있어요. 이 슈리켄에도 투사체 판정이 들어가 있고 대시에서 두를 때 이것도 투사체 판정이고. 끝났네? 이걸 버려도 되는데 사실 얘 버려도 돼요. 철단검 있으면은 치명타 다른 템이 필요 없고 어차피 얘 연타만으로 치명타가 40%가 확보되기 때문에 예열되는데 시간이 좀 걸리긴 하지만 뭐 그림리퍼가 아니라 키릭선에서 정리가 되고 이거 버립시다. 물리공격력 스펙은 똑같은데 기본적으로 치명타가 달려있으니까 싸운 거라. 이거는 여기서 버려주면 돼. 신속의 뼈가 마나의 뼈가 났어. 아니 마나의 뼈란다. 의식용 지팡이가 났어. 의식용 지팡이를 딱히 쓴다면 뺄 게 없는데? 그나마 이건데 뺄까?
이걸 뺍시다. 이것까지 끼면은 진짜 말도 안 되는 고정 피해를 볼 수 있긴 해요. 스피드 타입이 없어가지고 조금 뭐랄지 모르겠네. 이거 끼는 게 낫겠다. 이걸 끼는 게 낫겠다. 이걸 끼고 네, 재밌는 걸 볼 수 있어요. 이렇게 하면은 그림 리퍼보다 연금술사가 더 세요. 평타 속도 때문에 그림 리퍼보다 얘가 더 세요. 버립시다. 쓸데가 없어요. 무료 획득량 증가하는 건 지금 당장 필요가 없는 상황. 당신이 알던 그 연금술사가 아닙니다. 믹석이에요, 믹석. 교체도 필요 없어요. 당신이 아는 그 찐따 같던 연금술사가 아닙니다. 실수로 템을 못 보여드렸는데 연금술사로 깰 거고 쿨다운 40% 증가, 치명타시 마법공격 90% 증가인데 시너지템을 봅시다. 마공 90% 평타 데미지 증가하죠. 얘는 평타가 마공이라 90, 60, 150, 150에다가 이제 210, 마공 210%. 그리고 이건 고정 데미지가 10이에요. 물댐 또 들어가고 좋은데 물리공격 30%. 이게 물댐 들어가고 이건 치명타 증가하는 거고 줄일게요. 이것도 물댐 들어가는데 대충 이렇게 되죠. 얘를 통해서 얘네 둘을 상승시키고 얘 효과로 얘 발동이랑 얘가 발동이 되고 얘도 발동되고 스킬 쿨다운 얘로 40, 얘로 45 해가지고 총 85. 공속이 그래서 되게 빨라져요. 달리는 게 보일 겁니다.
어디에 있든지 때릴 수 있는 무기라 보면은 되게 어이없죠. <laughs> 이게 되게 어이없죠. 신속의 뼈가 치명타만 확보되면 개사기예요. 얘가 치명타만 확보되면 개사기인데 이게 있어서 지금 개사기가 됐어. 슈리켄? 슈리켄은 뭐 그렇게 큰 의미가 있진 않았고 이번 판에서 이 화약 세트가 나온 것도 문제인데 이거 나와가지고 지금 투사체가 2배가 됐죠. 얘 투사체 하나, 이거 투사체 하나. 그래서 이거 데미지 고정 데미지 20 추가되고 치명이 터지면 무조건 얘로 40 데미지 들어가고, 그러면 얘는 마공 90% 증가해서 얘 데미지에 평타 데미지 상승하고, 치명타는 거의 그리고 무조건 터진다고 봐야 되고, 이것 때문에 40%까지 올라가니까. 너클도 되게 괜찮은 편이에요. 어떻게 보면 너클이 없었으면은 화약검이랑 이거 데미지가 좀 구리긴 한데 그냥 이거 흑철단검이랑 얘 시너지가 너무 사기라서 원래는 이렇게 갈 게 아니라 마공을 쭉 올려가지고 밸런스 타입으로 그냥 밀어버릴 생각.